안녕하세요. 슬로어터 다이어트 상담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슬로워터입니다. 오늘은 저만의 내돈내산 다이어트 꿀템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다이어트 아이템이라고 하면 당연히 식단이나 운동과 관련 있겠지? 라는 생각이 드시죠? 하지만 오늘은 다이어트 식품이나 운동과는 별개로 독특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폭식 잠금장치입니다. 사실 이 아이템의 이름은 프레피 냉장고 시건장치인데요. 저는 오늘의 집에서 구천팔백 원을 주고 구입했어요. 이게 원래 용도는요, 아이들이 호기심에 냉장고나 주방 서랍, 책상 서랍 같은 거 막 열다가 그 사이에 손이 끼는 사고를 막기 위해서 안전 잠금 장치로 사용이 되는데요. 저는 이걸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오빠, 이리 와봐. 이것 좀 열어줘봐. <laughs> 가리는 거야? <laughs> 이야.
네, 이렇게 주방 서랍 중에 하나를 간식 창고로 정해가지고요. 그 안에 온갖 과자들을 넣어놓고 비밀번호를 남편만 아는 거예요. 이게 왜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이 됐냐면요. 여러분, 여러분도 혹시 이 음식만 먹으면 양 조절이 잘 안 되고 입이 터져버리는 폭식 트리거가 되는 음식 하나쯤 있지 않으신가요? 저는 바로 그게 과자인데요. 과자를 한번 먹으면 중간에 멈추지 못하고 빈 봉투를 꼭 봐야 되고요. 단과자 먹으면 또 짠 과자 찾게 되고 이렇게 막 먹다가 그냥 오늘 어차피 하루 망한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하루 종일 그냥 입이 터져버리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일단은 폭식 트리거인 과자를요, 내 생활 환경에서 눈에 멀어질 수 있도록 서랍에 넣고요, 비밀번호까지 채워버렸습니다. 진짜 웃길 수도 있지만요, 사실 저희 뇌가 단순한 게요, 내 핸드폰 비밀번호나 우리 집 비밀번호는 내 거니까 우리가 알잖아요. 그런데 심리적으로 내가 서랍 비밀번호를 모른다는 게 저 서랍 안에 든 음식은 내 음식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더라고요. 그런데 가끔 또 과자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남편한테 과자 좀 접시에 덜어달라고 해서 먹으니까 과자를 맛있게 즐기면서도 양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입맛 뚝떨 아이템인데요. 바로 멘소래담 립젤이에요. 저는 이 립젤을요, 세 개에 삼천팔백 원을 주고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.
여러분, 멘소래담 하면은 뭐가 먼저 생각나시나요? 혹시 파스가 생각나지 않으시나요? 이 립젤 향이요, 정말 딱 파스 향인데요. 실제로 입에 바르면요, 입술이 화해져요. 이게 근데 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냐면요. 여러분, 상상해보세요. 입이 화하고 파스 향과 맛이 느껴지면 그 자극에 집중을 하게 되고 파스만 나는 음식이 먹고 싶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식욕을 잠시나마 잠재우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저는 이거를 집에서 이곳저곳에 배치해 두고요. 생활할 때 배는 안 고픈데 괜히 간식 땡긴다 할 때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일단 립젤 바르고 화함이 가실 때까지 기다려보고 그래도 뭐가 먹고 싶다 할 때만 먹고 이러니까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약속에 나갔을 때 가방에 가지고 나가서 배가 너무 부른데 계속 뭘 먹게 될 때 사실 화장실에서 이 닦고 오면 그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요. 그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친구들이 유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립밤을 자연스럽게 바르면은 입이 화해져가지고 잠시나마 음식과 멀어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다이어트 힐링템인데요. 홈스월드 이동식 욕조입니다. 저는 네이버에서 특대형 사이즈를 덮개 포함해서 구만 오천구백 원을 주고 구입했어요. 여러분, 다이어트 할 때요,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먹을 거 외에 스트레스를 풀 무언가를 찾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반신욕을 하는 게 스트레스도 풀리고 힐링도 되고 정말 좋더라고요. 그런데 요즘은 화장실에 욕조를 설치하지 않는 게 추세이기도 하고요. 저희 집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어서 욕조를 설치할 자리가 없었어요. 그런데 이 욕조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세워두면 되고요. 사용하고 싶을 때는 또 펼쳐가지고 사용하면 돼서 공간 차지를 덜 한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순환이 중요한데 저는 수족냉증이거든요. 그런데 반신욕하면서 땀도 쫙 빼고 하니까 몸의 순환도 도와가지고 하비 탈출하는데도 정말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저만의 다이어트 꿀템 세 가지를 소개해 보았는데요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다이어트의 고민을 일 그램이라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또 여러분만의 신박한 다이어트 꿀템 있으시다면 저도 댓글로 좀 공유해주세요. 사용해보고 후기 꼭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